야, 얘들아, 얘 러브스키가 채팅 막 M이 디짐 막 이러잖아. 맞네, 디엠이 디짐이네 막 이러잖아. 근데 얘가 맨 처음에 얼마나 내숭을 떨었냐면, 내가 초창기에 나랑 디엠 했던 건데, 우왕 오빠! 이래 갑자기 얘가 여기서. 얘가 흑화한 거예요. 얘. 얘가 원래 이렇게 귀여운 애였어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내가 저 이번에 중삼 찍어요. 하트 하트 하트. 좀 더 늙어서 <laughs> 늙어서 오면은 마팔 해줘요. 뭐 유유유유유 막 이래. 이때는 채팅도 안 쳤나봐 얘. 러브스키입니다. 눈팅만 하는 감사합니다. 이래 내가 마팔을 해줬어. 이게 동일 인물이야. 근데 이랬던 애가 그냥 지금 갑자기 무슨 야 이 쌍년아, 야 이 개같은 년아, 야 이 씨발아. <coughs> 아우, 와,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변하냐. 근데 여자라서 밴 안 하네. 내가 말했잖아. 우리나라는 여자가 맞아. 아, 내가 그리고 그때 러브스키한테 우리나라 유튜버로 뜨는 법 알려줬지. 그거 리뉴얼돼서 바뀌었어요. 이천이십사 년으로. 일단 준비물이 바뀌었어. 그냥 여자여도 안 돼. 내가 왜냐면은 지난번에 유튜브를 보는데 얼굴 이뻐 여자애야. 근데 구독자가 오백 명이더라. 얼굴 존나 이뻤거든? 내가 그걸 보고 딱 깨달은 게 뭐냐면, 아, 그냥 여자면 또 안 되는구나. 가슴까지 있어야 돼. 이 두 개 없잖아? 그러면 여자도 힘들어 지금 유튜브. 구, 딱 구조를 말씀해 드릴게요. 일 번 버튜버로 시작을 해요. 이렇게 한 달을 방송해. 그 다음에 이 번 실수로 얼굴을 공개해. 근데 얼굴을 공개하는 게 아니라 얼굴 빼고 반캠으로 딱, 딱, 딱 이렇게, 딱 이 구도, 딱 이 구도에서 여기, 여기 가슴만 나오게. 그 다음에 사 번 육수들, 남자 시청자들 이 채팅으로 성희롱 치는 거, 이거를 유쾌하게 받아. 이러, 이렇게만 하잖아? 오만 명 세 달 걸림. 혹시 제 방송 보고 이게 십만 명 찍으시는 분들 계시면은 뽀찌 좀 주세요. 근데 어깨 존나게 좁네. <laughs> 존나 좁다고? 아, 키보드 옛날에 됐었어. 이거 나 옛날에 했던 거야. 아, 얘들아, 나 그만 꼽줘. 다 했었어. 키보드보다 넓잖아. 어, 텐키리스야. 여보세요.
뭐,
아니, 뭐가 아니라요. 아, 몇 살이세요?
열여섯 살.
예, 열여섯 살?
어,
아, 근데 혹시 존댓말은 안 배웠니?
어, 어,
어?
어, 안 배웠는데.
아, 그래?
음,
음. 형, 형한테 뭐 할 말이 있어서 들어온 거야?
아니?
아니야?
어,
어, 왜 들어온 거야?
아니, 그냥 심심하고,
공부 열심히 하고 임마.
알았어.
어?
알았다고.
아우, 어, 잘 가.
응.
음.
잘 가.
알았다고.
참, 진짜, 씨. 아, 마, 아, 제 말투 따라해볼까요? 어, 알았어. 어, 그냥. 어, 알았다고. 이지랄. 누가 목 조르고 있나가 아니라. 아, 저는 그냥 인생 최종 목표가 있어요, 여러분들. 돈을 진, 진짜 많이 벌어서 조금 여유가 생기면 브루클린 가서 랩을 배울 거예요. 한국에 돌아와서 앨범을 낼 거예요. 그러고 힙합 경연 프로그램 나갈 거예요. 진짜 이 형은 평소에 어떤 상상을 하는 거지? 저는 원래 랩을 존나 좋아해서 저 이번에 그 랩 그 뭐야 그 프로그램 그 보고 진짜 와, 니 그 짧은 혀로는 랩 못함. 야, 촉촉한 나라도 초콜릿에 딱 보자? 촉촉한 나라 초콜릿에. 아, 저 발음은 좋대요, 여러분들. 저 영어 발음도 좋대요. 브루클린. 경찰청 다시. 야, 뭐라는 거야, 이 새끼. 경찰청 철 씨발. <clears throat> 경찰청 철 첼 아 씨발. 경찰청 청을 처, 경찰청 뭐야? 철 최철 장사. 아, 근데 이런 거는 얘들아 랩 가사에 이런 거 안 나오잖아. 제일 좋아하는 래퍼 누구냐고요? 창모요. 아, 한 호흡 챌린지를 해보라고?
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, 정확하게 말하기, 하기 유연성이랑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요.
오케이, 야, 야, 이거다.
보통 말하기
오케이, 오케이, 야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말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? 이렇게 하면 말하기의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말하기의 유연성이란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요. 보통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들의 말하기 유연성을 좋은 사람입니다. 그리고 한 호흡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안정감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죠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길 바랄... 야, 들어와. 아, 이 새끼들 존무시하네. 야, 이 정도 존나 대단한 거야. <coughs>
안녕하세요.
어, 야, 들리니?
네. 예.
내가 여기까지 했잖아. 여러분도 한번 여기서 멈췄잖아, 나는. 알지?
예. 네.
내가 딱 여기까지다. 준비되면 너가 해. 준비되면 시작하고 해. 준비.
준비 시작해 주세요.
작. 준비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마
틀렸잖아, 벌써.
아 다시, 다시.
거봐. 이게 재능이라니까요, 여러분들.
아 다시, 다시 처음부터 다시 처음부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, 오케이. 준비. 시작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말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 이렇게 하면 말하기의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말하기의 유연성이란 말하기를 버벅거리지
숨 쉬었지? 야, 너 숨
유연성이
않고 자연스럽게 네?
쉬었잖아, 방금. 너 방금 숨 쉬었잖아, 씨.
아 맞
아니, 씨.
아 힘드네 이거.
효연씨 잘 가요. 도전의 박수.
아, 박수 쳐주셔서 감사합니다.
효연씨 잘 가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보이루.
브이로.
디엠 봐보라고? 아, 야 뭐야? 이 새끼 이거 녹화했어? 야 모바일로 보면 이렇게 보여 내가?
아, 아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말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? 이렇게 하면 말하기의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요.
이년 뭐라고, 미친년이네, 이거 이러고, 야, 뭐라고 친 거야, 이거.
보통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유연하게 말할
이거, 이, 야, 이게 악플러, 이, 이게 악플러 피오브이냐, 이거?
장애냐고요?
악플러 일 인칭 시점 뭐냐, 이거? 아니, 이게 족같네.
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<coughs> 하나도 안 귀여워. 아, 얘가 생긴 거는 또 이쁘게 생겼어요, 여러분들. 아, 이거 어떻게 돌려? 봐봐, 얘들아. 얘가 또 생긴 건 정상이냐. 이거 어떻게 돌려? 돌리는 법이 있는데. 어? 이게 아닌데. 에이, 씨발. <laughs> 아, 근데 이 사람 팬트리 존나 마렵네. 한 달에 삼만 원이야. 야, 씨발, 한 달에 삼만 원은 나 도저히 못 내겠더라고. 아니, 넷플릭스보다 비싸. 근데 여기서 내 방송에서 지금 나는 이인스타로 유입됐다 했나요? 이게 이인스타 이거 효과가 있는 거냐, 이거? <clears throat> 아, 틱톡은 나 영, 영구정지 먹었잖아. 씨, 만 오천짜리 팔로워 만 오천 명이었는데 지금 사백 명 됐어. 지금 틱톡 이 부캐도 지금 계정 경고야. 존나 어이없게. 정지 사유가 뭐냐고? 그때 내가 뭐라 그랬냐면, 야, 기신년아 가서 설거지나 해 이랬거든, 영상에서. 바로 정지 먹더라. 와, 나 진짜 틱톡은 이거 운영자들이 싹 다 페미니즘 새끼들이라 나 얘네랑은 이제 일 안 해. 와, 이런 게 이런 게 정지가 아닌데 내가 정지라고? 와, 이게 정지가 아니라고? 아, 여기는 페미니즘 커뮤니티가 맞아. 아, 이제부터 틱톡 하는 새끼들 다 페미다. 아, 내가 그렇게 정한다 그냥. 디코 확인을 해보라고? <laughs> 야, 이건 뭐야? 이 씨발 새끼. 아, 근데 이건 존나 멋있다. 야, 근데 이건 진짜 간지 좆된다. 미쳤다, 이건. <laughs> 야, 이거 여기 그냥 커뮤니티로 냅둘까? 아유, 존나 웃기네, 이거. 보이루.